네, 사도행전 일 장 우리 민시현님이요. 민시현님, 데오빌로요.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의 행하심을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나니 내 받으신 후에 또한 저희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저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 묻자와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 하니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저희 보는 데서 올리워 가시니 구름이 저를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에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저희 곁에 서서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라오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네, 현이 아버님이요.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올라오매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한 낮의 길이라. 들어가 <clears throat> 저희 유하는 바닥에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제자들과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저녁 기도에 힘쓰니라. 모인 무리의 수가 한 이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에 베드로가 그 형제 가운데 일어서서 가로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택하사 예수 잡던 자들을 지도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행하였음이 마땅하도다. 이 사람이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무리의 싸우고 밭에서 온 후에 몸이 둥둥 독실하여 배가 커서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게 되어 본 바울의 밭을 일으키되 아겔, 아겔디마라 함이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되었으되 그의 일조로 그를 피하게 하시며 그의 거하는 자와 함께 하소서. 다윗도 이르시되 그 징표를 알미 취하게 하소서 하였더라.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라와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로 더불어 예수의 부활하심을 증거할 사람이 되게 하려자 함이라 하니라.
네, 우리 경미 씨요.
저희가 두 사람을 청하니 하나는 바사바라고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고 하나는 마디아라. 저희가 기도하여 가로되 주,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의 택하심을 되어 봉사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를 버리옵고 제 옷으로 쌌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마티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가입하니라.
네. 어, 사도행전, 어, 들어갑니다. 사도행전. 네, 사도행전이, 어, 이게 이십 몇 장까지죠? 네, 이십팔 장? 네, 이십팔 장까지 있는데, 어, 이번에, 어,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신학교 다니기 전도 그랬고, 어, 또 신학교 다닐 때도 이 사도행전을 읽을 때마다, 어, 굉장히 뭐랄까요, 이렇게 뭐, 그 인간적으로 흥분한 게 아니라 이제 막 역동적으로 성령께서 역사하는 것 때문에, 어, 굉장히 흥분했습니다. 그 인간적인 뭐 세상적인 흥분이 아니라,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동적으로 역사하는 걸 보면서, 어, 굉장히 흥분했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이천 년 전에 이런 놀라운 역사가, 어, 지금 이 땅에도 있을까? 어, 있어, 어, 과연 있을 수 있을까? 했는데, 어, 정말 제 사역 가운데도, 어, 나타나셔서 얼마나, 어, 감격한지 모릅니다.
자, 우리 일 절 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어, 사도행전은 어, 의사인 누가가 기록했습니다. 예, 직업이 의사인 누가가 기록한 겁니다. 누가가. 데오빌로여 내가, 예, 누가를 말하죠. 나 누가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예, 그는 예수님이죠. 예수님께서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이 성령을 통하단 말이에요. 성령을 통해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억, 기록하였노라. 해 받으신 후에, 네, 이 해라는 건 십자가의 고난을 말하죠. 네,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신 후에 또한 저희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이 사심이라는 것은 죽음에서 살아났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예, 죽음에서 부활한 얘기요. 사십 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나 예수에게 들은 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바로 성령이죠. 요한은 예, 요한은 물로 세례 또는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 또는 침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네. 침례 요한을 말하죠. 이 오 절은요. 저희가 모였을 때 예수께서 묻자와 예수께 묻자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그러니까 육 절에 이스라엘 나라 회복은 바로 이스라엘 나라, 이스라엘 나라 회복은 어, 마지막 때에 벌어질 일을 말하는 거예요. 주님이 최종적으로 오셔서 어, 모든 사람을 심판하고 어, 이스라엘, 이스라엘 민족조차도 어, 사실 주님 오시기 전에 회복시키잖아요. 얼마가 돌아오든 간에 이미 시작이 됐지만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이미. 자, 가라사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저희 보는 데서 올리어 가시니 구름이 저를 예수님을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누구죠? 예, 천사입니다. 천사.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저희 곁에 서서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언제요? 재림 때요. 재림 때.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저희 유하는 다락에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로, 예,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들은 어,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가 있고요. 또 유다서를 쓴 유다가 있고요. 또 어, 요셉, 어, 시몬이 있습니다. 야고보, 야고보, 유다, 요셉, 시몬이요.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들입니다. <laughs> 영적인 동생은 아닙니다. 자, 예수의 아우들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예, 꾸준히죠. 꾸준히, 꾸준히 기도에 힘쓰니라. 예, 기도에 전념한다는 거죠. 모인 무리의 수가 한 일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 가운데 일어서서 가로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의탁하사 예수 잡는 자들을 지로한, 네, 그 이 지로했다는 것은 어, 안내했다는 거예요. 안내. 예수 잡는 자들을 안내한 유다를 가리켜, 예, 가룟 유다죠. 가룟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이 가룟 유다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사도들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게 되어 본 방언에 그 밭을 이르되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되었으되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로, 예, 가룟 유다를 지금 시편에서 가룟 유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가룟 유다 얘기를 그의 거처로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 직분을, 예, 가룟 유다의 직분이죠. 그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또는 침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리어 가신 날까지 네, 하늘로 올라가는 걸 말합니다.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로 더불어 예수의 부활하심을 증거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저희 두 사람을 천하니, 예, 이거는, 어, 두 사람을 이제, 어, 세웠다는 뜻입니다. 두 사람을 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저희가 기도하여 가로되 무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의 택하신 바 되어? 예, 가룟 유다가 십이 사도 가운데 그 속히 있다가 빠졌기 때문에 열두 명에서 열한 명이 됐잖아요. 그래서 한 명을 더 채우려고, 어, 지금 누구를 택할 건지 지금 기도하는 겁니다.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가룟 유다는 이를 버리옵고 이 사도의 직분을 버리고 제 곳으로, 자기, 자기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자기요, 자기. 응? 자기가 원하는 길이요. 자기가 원하는 길. 그래서 이제 이렇게 목회를 해보면은, 어, 이렇게 자기가 있잖아요. 자기가 살아가지고, 어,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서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고 하나님 말씀이, 어, 우리 각자 안에서 주도권을 잡아야 되는데, 이 자기가 살아가지고요. 자기가 살아가지고 그냥 고집 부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유다가 이런 사람이 유다요. 자기 곳으로 갔나이다. 자기 길에 자기 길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저가 맛디아가 열한 사도의 수에 가입하니라. 네, 그래서 열한, 열한 명의 사도였는데 하나가 빠진 거죠. 예, 맛디아가 가입을 해서 다시 열두 명이 된 겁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제는 날씨가, 어, 삼십 도를 훌쩍 넘었는데 오늘도 더울 겁니다. 어, 더위 먹지 않도록 우리 식구들 붙잡아 주시고, 어, 한 영혼 한 영혼, 어, 영적으로, 어, 낙오되지 않도록, 어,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현이가 속히 주님 안으로 들어오게 하시고, 우리 현이 어머니가, 어, 말씀 읽는, 어, 말씀 붙잡는, 능력의 말씀을 붙잡는, 어, 귀한, 어, 그런 귀한 영혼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우리 환웅 형님이 속히 주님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부서 주시옵소서. 또 우리, 어, 우리 시영씨, 어, 아들과 어, 광희와 어, 또 딸 유아를 예, 기도합니다. 어, 광희도 유아도 어, 주님 안으로 속히 들어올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어, 또 우리 어, 배우 어머니께서 파킨슨병으로 어, 지금 어, 걷기도 힘든데 아무쪼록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어, 역사해 주시고 어, 속히 치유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배우 아버님 어, 아직까지 믿음이 없는데 어, 기적처럼 어, 저희 교회 어, 예배를 동참하고 또 온라인 예배도 어, 동참한답니다. 아무쪼록 어, 말씀을 들을 때 어, 전 인격체를 부수셔서 어, 참된 말씀이 들어가 말씀이 어, 전 인격체 안에서 역동적으로 움직여서 우리 배우 아버님 전 인격체를 어, 주님 앞에 굴복시켜 주시옵소서. 또 배우가 어, 주의를 지키는 귀한 영혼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우리 길선이가 어, 교회를 떠난 지가 꽤 됐는데 속히 예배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우리 길선이를 또한 어, 지금까지 호명한 영혼들도 하나님께 맡기지만 우리 길선이 문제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속히 예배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우리 장희가 어, 계속해서 어, 엇나가고 있습니다. 속히 어, 말씀 붙잡을 수 있도록, 말씀 읽을 수 있도록, 말씀의 두 눈을 고정할 수 있도록 우리 장희 또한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서울의 민규가 영적으로 많이 좋지 않습니다. 어, 민규 어머니를 포함해서 민규가 어, 영적으로 정신을 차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 말씀 읽을 수 있도록 어, 말씀 붙드는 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어, 민규 아버님 어, 영적으로 많이 좋지 않습니다. 어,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어, 세상에 어, 세상적으로 잡고 있는 끈이 있는데 그 끈을 놓게 하시고 주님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어, 교회 안에 영적으로 연약, 연약한 영혼들이 많은데 속히 다 하나하나 회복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헤란이랑 호진이도 세상적인 끈을 놓지 못해서 많이 힘든데 두 아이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변화시켜 주시고 말씀 붙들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영광을 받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